네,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미래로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우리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네, 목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기도해 주셔서 아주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코로나도 하나도 걸리지 않고 여러분들 잘 지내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 절대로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어, 교회에서 꼭 얼굴을 보면서 인사하는 그런 날이 꼭 올 줄로 믿습니다. 아, 맞다. 아까 광고 말씀 보니까 우리 다음 주부터는 우리 미래, 미래로 교회 그 예배가 정상화 된다고 해요. 정상적으로 다 이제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어, 정말로 이제 우리 친구들 이제 이렇게 인터넷으로 만나는 것이 아니고 정말로 예배, 교회에서 볼 수 있는 그날이 점점 빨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속히 그날이 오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도해 주세요. 네. 자, 우리 친구들 그런데 어, 온라인으로 이제 예배를 하는데 여러분 집에서 이제 우리 오늘도 아마 예배를 드렸을 거예요. 근데 잘 드리고 있나요? 우리 가족들하고 혹시 뭐 핸드폰으로 드리거나 이렇게 하니까 막 누워서 드린다거나 이렇게 그죠? 막 밥 먹으면서 라면 먹으면서 드린다거나 뭐 이렇게 하진 않겠죠. 절대로 그러진 않겠지. 제가 믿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아마 우리 미래로교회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은 예배도 아주 잘 드리고 그죠? 딱 이렇게 똑바로 딱 앉아가지고 하나님한테 정말로 우리가 교회에서 하듯이 똑같이 집에서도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맞아요. 여러분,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물론 편하게 할 수도 있겠지만 무엇보다 하나님한테 드릴 때는, 예배를 드릴 때는 뭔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하게, 그죠? 좀 성의 있고 정성이 있는 그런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집에서 드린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어, 옷도 이쁘게 입고, 그죠? 여러분들 그렇게 예배를 잘 드려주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어, 이제 코로나 곧 끝나면 이제 교회에서 다 같이 모여서 이렇게 또 신나게 찬양도 막 하면서 그렇게 예배하는 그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래요. 네, 감사합니다. 어, 자, 그러면 오늘도 계속해서 우리 퀴즈를 같이 목사님과 함께 풀어보도록 합시다. 네. 자, 오늘 아까 우리 그 열한 시에 우리 영상으로 예배 드리셨죠? 그래서 담임 목사님 설교, 설교 말씀 듣고 했을 거예요. 자, 그래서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 오늘도 재밌게 퀴즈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피피티를 볼게요. 여기는 목사님 집입니다. 목사님 집에서, 네, 여기 뒤에 보면 파란색 천 보이죠? 네, 네, 하나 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방송 좀 잘하게 해보려고. 이거 어, 목사님 바빠서 지금 다림질을 못했네. 그래서 나중에 깨끗하게 해서 다시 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오늘 담임 목사님 설교 말씀 제목이 뭐였지? 한번 봅시다. 자, 자, 제목. 다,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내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 자, 한 번 더. 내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 이게 제목이에요, 오늘.
자, 그래서 오늘, 어, 일단은 우리가 또 성경 말씀 한번 읽고 다 같이 한번 읽어보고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합시다. 자, 오늘 말씀 어디냐면은 구약 성경이에요. 구약 성경 열왕기하 사 장의 말씀이에요. 열왕기하 일 장, 아, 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자, 목사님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예언자 수련생들의 아내 가운데서 남편을 잃은 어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으며 호소하였다. 예언자님의 종인 저의 남편이 죽었습니다. 예언자님께서도 아시다시피 그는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빚을 준 사람이 와서 저의 두 아들을 자기의 노예로 삼으려고 데려가려 합니다. 여러분, 자, 이 성경 읽을 때 잘 읽어야 돼요. 그냥 글자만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게 무슨 뜻일까 이렇게 잘 이해하면서 읽어야 됩니다. 자, 이 장, 아, 이 절 시작. 엘리사가 그 여인에게 말하였다. 내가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되겠는지 알려주시오. 집안에 무엇이 남아있소? 그 여인이 대답하였다. 집안에는 기름 한 병 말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엘리사가 말하였다. 나가서 이웃 사람들에게 빈 그릇들을 빌려오시오. 되도록 많이 빌려와서 두 아들만 데리고 집으로 들어가 문을 닫고 그 그릇마다 모두 기름을 부어서 채워지는 대로 옆으로 옮겨 놓으시오. 그 여인은 엘리사 곁을 떠나 두 아들과 함께 집으로 들어가 문을 닫고 그 아들들이 가져온 그릇에 기름을 부었다. 그릇마다 가득 차자 그 여인은 아들들에게 물었다. 그릇이 더 없느냐? 아들들은 그릇이 이제 더 없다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기름은 더 이상 나오지 않았다. 여인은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가서 이 사실을 알렸다. 하나님의 사람이 그에게 말하였다. 가서 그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그 나머지는 모자의 생활비로 쓰도록 하시오. 아멘. 자, 여러분, 이제 성경을 읽을 때 마지막 구절을 읽을 때는 꼭 끝낼 때는 꼭 아멘을 해야 돼요. 네. 모자의 생활비로 쓰도록 하시오 하고 아멘 이렇게 하는 것이 성경을 읽는 방법이에요. 자, 읽어보니까 무슨 뜻인지 어렵지 않죠, 여러분? 쉽죠? 무슨 이야기인지 알겠죠? 네. 어, 자, 다시 보면 구약시대 이야기인데요. 열왕기하는 이제 주인공이 나오죠. 누가 나오죠? 엘리사 선지자. 일 절 보면은 예언자, 예언자라고 나오는데 이제 엘리사 선지자가 나오고 그 다음에 한 여인이 나와요. 한 여인이 나오고 그 다음에 두 아들이 등장을 합니다. 자, 엘리사 선지자는 우리 친구들 아마 다 알 거예요. 너무 유명한 사람이죠. 엘리사 선지자, 아주 유명한 선지자가 있어요. 엘리사는 어, 그 더 유명한 그 엘리야 선지자의 제자죠. 제자예요. 네. 어, 후계자, 후계자예요.
아주 아, 아끼는 제자였던 것 같아요. 자, 근데 보시면 어, 엘리사 선지자 어떻게 생겼을까? 얼굴이 궁금하죠? 그 목사님이 준비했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네, 이게 엘리사 선지자예요. 그림이에요, 그림. 네. 아마 이때 당시에는 사진기가 없었기 때문에 이제 사진을 남길 수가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 재밌으라고 목사님이 준비해온 그냥 그림입니다. 네. 엘리사, 이분이 엘리사 선지자인데 보면은 팔과 다리에 아주, 네, 시커먼, 네, 수염이 많아요. 수염이 아니라 털이 많아요. 네, 아주, 네. 그리고 머리가 조금 없네. 네, 맞아요. 자, 자, 엘리사 선지자인데 아주 유명한 사람이죠. 근데 이 엘리사 선지자의 이름이 있잖아요. 엘리사라는 이름이 아주 좋아요. 어떤 뜻이냐면 하나님은 구원이시다라는 뜻이에요. 엘리사 선지자 이름이 어, 아주 좋죠. 너무 좋은 뜻이죠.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그래서 그런지 이제 오늘 주인공이 되는 한 여인이 이 어려움에 빠졌는데 어떤 어려움이에요? 남편을 잃고 그 다음에 그 많은 빚을, 그러니까 돈을 빚지게 되었는데 그 어려움에 빠진 한 여인이 엘리사를 찾아가요. 그래서 그 엘리사 이름대로 어, 엘리사, 그 여인이 엘리사를 찾아갔다는 거는 하나님을 찾아갔다라는 뜻이 되겠지. 그렇죠? 구원, 그러니까 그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해서 하나 엘리사를 찾아갔다 이런 뜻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가면 하나님의 구원하심, 즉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여인이 엘리사를 찾아갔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여인이 어떤 어려움에 빠졌을까? 먼저 일 절 다시 한번 보면 이 여인이 빠졌던 어려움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죠. 첫 번째, 빚이 아주 많았어요. 돈 때문에 빚을 많이 지게 되었고, 그리고 두 아들이 있었는데 만약에 이 빚을 갚지 못하면, 이 빚을 갚지 못하면 두 아들이 노예로 어, 끌려가야 되는 그런 어려움에 처해진 거죠. 네. 자, 그래서 이 여인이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갑니다. 자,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엘리사 선지자가 여인에게 묻죠. 자, 이 절. 물어요. 어, 집에 남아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요. 그러니까 여자가 이렇게 말해요. 어, 기름 한 병 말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엘리사 선지자가 말합니다. 그래서 나가서 삼 절 나가서 어, 사람들에게 빈 그릇을 많이 빌려오십시오. 그리고 그 여인이 두 아들과 함께 정말로 나가서 빈 그릇을 다 빌려와요. 빌려와서 어, 엘리사가 그러니까 빈 그릇을 빌려와서 어, 그 빈 그릇에다가 기름을 채우세요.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과 두 아들이 정말로 빌려와서 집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그릇마다 기름을 붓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어떤 일? 이 그릇에 분명히 기름이 한 병이었는데, 분명히 한 병이었는데 이 그릇이 만약에 뭐 열, 그릇이 열 개가 있다면 열 개 모두에 막 가득가득 채워지는 그런 기적이 막 일어나게 된 거예요. 할렐루야. 네, 놀랍죠. 이런 일이 다 일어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여인이 이렇게 얘기한 거. 오 절. 어, 두 아들에게, 어, 육 절.
기름이 막 부어지는 대로 다 채워지니까, 아, 이러면은 기름, 아, 그릇을 오십 개를 빌려올 걸, 백 개를 빌려올 걸, 이렇게 된 거겠지, 그지? 예. 그래서 아들들이 물어요. 야, 아들들아, 그릇 이제 더 없냐? 더 큰 그릇 없냐? 이렇게 했더니 아들들이 아쉽게도 이렇게 얘기해요. 엄마, 그릇이 이제 없어요. 네. 아쉽죠, 그죠? 그러니까 그러자니까 기름이 더 이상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이 놀라운 일을 겪고 이 여인이 이제 다시 엘리사에게 찾아가서 선지자님, 선지자님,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네. 하고 사실 이 사실을 알렸어요. 그러니까 엘리, 엘리, 엘리사 선지자가 이렇게 말했죠. 자, 보면, 네, 가서 이 기름을 다 파세요. 그래서 그 빚을 다 갚고 남는 돈으로는 생활비로 쓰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해서 그 여인과 두 아들은 아주 행복한, 행복하게 살았다라는 이런 아름다운 이야기예요. 네. 어려운 거 없죠? 네, 쉬워요. 아주 쉬워요. 네. 자, 봅시다. 그러면 보세요. 이 말씀을 담임 목사님께서 이 성경을 가지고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들 이 설교를 듣고 어떤 생각을 하셨어요? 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 이 보니까 사람들은 힘든 일을 만나면요, 자꾸만 좋았던 기억을 까먹는 것 같아. 옛날에 좋았던 기억도 있는데, 어, 힘든 일을 만나면 그 좋았던 거는 까먹고 안 좋은 것만 거기 막 집중하는 그런 버릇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이전에 막 베풀어 주셨던 아주 수많은 복들이 있는데 한 가지 힘든 일을 만나면 거기에 막 집중해서 다른 좋았던 것들을 다 까먹는 그런 안 좋은 습관이 있는 것 같아요. 나는 이제 할 수 없어. 어, 나는 이제 끝이야. 어, 내 인생은 이제 끝이야. 나는 어떡하지? 나는 못 살 거야. 이렇게, 이렇게만 생각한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담임 목사님 설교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그 어려움 속에서 희망을 볼 줄 아는 사람, 그 어려움 속에서도 좋은 것을 볼 줄 아는 사람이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런 말씀을 저는 깨달았어요. 그래서 자꾸만 안 되는 거, 못하는 거, 아, 이제 예배도 온라인으로만 하니까 이러다가 예배가 무너질 거야, 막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그 힘든 가운데서도 안 좋은 것보다는 좋은 거, 자신이 할 수 있는 일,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생각하는 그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런 말씀이 저는 그래서 오늘 담임 목사님 설교 말씀에 참 큰 은혜를 받았어요. 여러분. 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했죠. 자, 오늘 이 여인처럼 맞아요. 어, 어느 날 갑자기 어, 사랑하는 남편이 어, 목숨을 잃고 어, 큰 빚을 떠안게 된 이런 힘든 상황에서도 보세요. 엘리사 선지자에게 찾아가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이, 이런 믿음, 이 여인의 믿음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대부분 그러니까 이렇게 힘든 일을 만나면 아무것도 못하고 막 주저앉아만 있고 막 울기만 하는 게 대부분인데 이 여인은 참 믿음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어려운 순간에도 어, 엘리사 선지자를 생각할 수 있었잖아요. 어, 그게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사람들은 정말 힘들면요, 아무 생각도 못해요. 네. 힘들, 힘들면 막 주저앉아서 울기만 바쁜데 이 여인은 그 힘든 상황에서도 어, 자신에게 누가 도움을 줄 수 있는지를 정확하게 생각할 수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 여인은 아주 대단합니다. 네. 그렇죠. 여러분들도 그런 사람들 되길 바래요. 어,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건 그거죠. 우리 엘리사 선지자가 이 여인에게 이렇게 물었어요. 자, 다시 성경을 볼게요. 이 절. 집에 남아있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엘리사 선지자가. 그러면 이 여인이 그때 막 힘들어서 찾아갔는데 엘리사 선지자가 지금 남아있는 게 뭐예요? 물어보면은 오히려 여인이 막 화가 날 수 있잖아요. 나 힘들어서 왔는데 그거 몰라서 물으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여인이 그렇게 불평불만하지 않고 자기의 어, 어려움을 솔직하게 정직하게 엘리사에게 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것을, 어, 이것을 보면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오히려 이 여인에게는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어려움을 분명히 어, 이겨낼 수 있도록 역전시켜 주실 수 있을 거라는 그런 믿음이 오히려 있다고 보인다는 거죠. 네, 우리 아, 초등부는 좀 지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 예, 그렇죠. 우리 중고등부 그렇죠. 네. 오히려 그, 그 어려운 순간에도 자기가 갖고 있는 것을, 가지고 있는 것을 솔직하게 말할 수 있다는 거. 이거는, 어, 아, 이게 하나님께서 분명히 도와줄 수 있을 거야 라고 믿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뭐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네. 자, 우리 친구들도 이런 좋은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자, 그림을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자, 보세요. 네. 뭐죠? 네. 어, 우리 그 여인, 그 여인과 두 아들이 나와요. 그래서 그 그릇에 기름을 채우고 있는 모습. 예, 그쵸. 어, 기쁜 모-, 얼굴로 우리 아들 중에 한 명은 예, 입을 착 벌리면서, 그죠? 우와, 신기하다 이런 눈으로 지금 보고 있는 얼굴. 네, 볼 수 있어요. 자, 이것도 재미로 목사님이 준비를 했습니다. 네. 자, 우리 퀴즈 풀어봅시다. 자, 일 번입니다. 자, 엘리사에게 찾아온 여인의 어려움이 아닌 것은, 자, 엘리사에게 찾아온 여인의 어려움이 아닌 것은, 정답은 일, 일 절에 있었죠. 일 절. 일 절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자, 일 절 보세요. 어. 자, 일 절이에요.
자, 예언자 수련생들의 아내 가운데에서 남편을 잃은 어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으며 호소하였다. 예언자님의 종인 저의 남편이 죽었습니다. 예언자님께서도 아시다시피 그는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빚을 준 사람이 와서 저의 두 아들을 자기의 노예로 삼으려고 데려가려고 합니다. 자, 이게 문제죠. 자, 자, 문제. 엘리사에게 찾아온 여인의 어려움이 아닌 것은 일 번 남편이 죽었다. 네. 이 번 빚을 많이 졌다. 삼 번 빚을 못 갚아 두 아들이 노예로 잡혀가게 되었다. 자, 사 번 몸이 아파 돈 벌러 나가지 못했다. 자, 우리 성경을 열심히 읽은 친구들은 아마 알 거예요. 자, 그죠? 어, 남편이 죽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빚을 많이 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빚을 못 갚을 때는 두 아들이 노예로 붙잡혀가게 되었어요. 정답은 사 번이지. 네, 우리 친구들 쉽죠? 자, 이 번 넘어가 봅니다. 자, 이 여인이 어려운 가운데 가장 잘한 게 있다면 무엇일까요? 네, 목사님이 아까 얘기했어요. 가장 잘한 게 있다면 뭘까? 자, 엘리, 엘리사를 찾아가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다. 엘리사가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요? 이름의 뜻이 하나님의 구원하심이란 뜻이잖아요. 그죠? 자, 자, 엘리사를 찾아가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다. 이게 잘한 걸까요? 자, 이 번 악착같이 살아야겠다라는 결심을 했다. 힘든 일이 많았으니까 아, 이럴 때일수록 내가 더 악착같이 교회 조금 덜 나가고, 그지? 왜냐면 교회 일요일도 일해야 되니까, 돈 벌어야 되니까 악착같이 살아야지, 이렇게 결심을 했다. 맞, 맞나요? 아니죠. <laughs> 네. 자, 삼 번 두 아들을 절대 빼앗기지 않겠다고 숨겼다. 우리 두 아들, 너무 귀한 두 아들, 어, 빼앗기면 안 되니까 너희들 저 다락방에 가서 숨어 있어. 그런 말씀 있었나? 없었죠. 네, 없었어요. 자, 집에 그릇을 많이 사놓았다. 이건 뭐예요? 아까 말씀 봤죠? 자, 그릇을 많이 빌려오세요 하니까 우리 그 여인이 집에 가가지고 아들들아, 엄마가 카드 줄 테니까 저기 롯데마트 가가지고 그릇을 최대한 많이 그릇, 그릇을 많이 사와라 이렇게 했나요? 그렇지 않죠. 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엘리사를 찾아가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어요. 자, 쉽다. 네. 자, 삼 번. 엘리사 선지자가 여인에게 물은 것은 무엇입니까? 엘리사 선지자가 여인한테 질문을 했죠. 뭘 물어봤지? 자, 일 번. 어디를 다녀왔습니까? 이렇게 물었나? 자, 이 번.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물었을까요? 자, 이 절에 보면 나와요. 여러분 성경 이 절 보세요. 성경에. 자, 삼 번. 집안에 무엇이 남아있소? 사 번. 어떻게 해드리면 좋겠소? 자, 물은 것이 뭐예요? 정답은 삼 번. 네, 집안에 무엇이 남아있습니까? 이렇게 물었죠. 네, 맞습니다. 자, 사 번 넘어가 볼게요.
자, 그 여인에게 있었던 것, 남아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일 번 밀가루 한 줌, 이 번 기름 한 병, 삼 번 쌀 한 줌, 사 번 물 한 통. 이게 너무 쉬워요. 네, 기름 한 병이죠. 그죠? 기름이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기름을 막 채워서, 그죠? 가득가득 채워서, 어, 돈을 많이, 그걸 팔아서 돈을 갚을 수 있었죠. 빚을 갚을 수 있었어요. 네, 사 번은 이 번입니다. 자, 오 번. 자, 잘 읽어보세요. 오늘 말씀이 주는 교훈이 아닌 것은이에요. 아닌 거. 자, 이거 우리 잘 봐야 돼요. 옛날에도 목사님이 학교 다닐 때도 이런 문제가 제일 힘들었어요. 예, 아닌 것은, 교훈이 맞는 것은이 아니고 아닌 것은 물어봤는데 좀 어렵죠. 헷갈릴 수 있어요. 잘 읽으면 돼요. 자, 일 번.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해야 한다. 맞나요? 틀리나요? 여러분. 자, 이 번. 하나님은 내가 가진 작은 것으로도 능력을 행하신다. 어, 자, 삼 번. 어떤 일이 있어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 네, 사 번. 평소에 우리 참기름 한 병, 아, 기름 한 병 정도는 늘 준비하고 있어야 한다. 자, 정답 뭐죠? 너무 쉬워요. 그죠? 우리 일 번, 이 번, 삼 번이 그죠? 맞는 거고, 마지막 사 번이 예, 아닌 거죠. 네, 평소에 기름 한 병 정도는 늘 준비하고 있어야 한다. 이거 아니죠. 네, 일, 이, 삼 번이 맞아요. 맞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려운 일이 있으면요, 어, 다른 거 하지 말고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세요. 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예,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진 작은 힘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맡기면요, 하나님이 그것을 가지고 큰 능력을 행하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어떤, 어떤 일이 있어도 낙심하면 안 됩니다. 낙심하지 말고, 어, 힘들면 힘, 힘들수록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가정 도와주세요. 우리 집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네, 할렐루야. 좋아요. 자, 이제부터 중고등부 문제 조금 어려워집니다. 자, 우리, 자, 우리 중고등부 자세를 똑바로 하고, 자, 육 번. 성경에 하나님이 내어놓은 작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크게 역사하신 경우를 한 가지만 얘기해 봅시다. 설교에 나오는 내용을 중심으로. 네, 우리 중고등부 설교 말씀 잘 들었죠, 그죠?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왔어요. 목사님께서, 담임 목사님께서 예, 예화를 말씀하셨는데 저는 기억에 나는 거, 여러분 뭐 기억, 기억나요? 저는 다윗과 골리앗, 그쵸? 다윗, 다윗이 그 엄청난, 지난주도 말씀드렸죠. 그 골리앗이 얼마나 키가 커요. 막 키가 최홍만보다, 막 하승진보다 더 큰 그 골리앗, 그 무서운 골리앗을 잡으러 가는데 이 그 다윗이 뭘 준비했지? 좋은 무기를 갖고 갔던 게 아니죠. 그죠? 막, 막 총을 가지고 가거나 막 대포를 가, 갖고 가고 이런 것이 아니라 자기가 평소에 갖고 있었던 작은 물맷돌 하나, 그죠? 그 물맷돌 몇 개 한, 몇 개 가지고 갔어요. 어, 정말 사람들이 봤을 때, 야, 그걸로 어떻게 골리앗을 잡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될 정도로 아주 작은 그, 그거 가지고도 우리 다윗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은 이 작은 것으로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어 라고 믿음으로 갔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그 큰 골리앗을 물맷돌로 물리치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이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우리 중고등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 아, 정말 내가 할 수 있을까? 내가 이렇게 나는, 어, 능력도 없고 아무것도 우리 집은 가난하고 이렇게 힘든데 이렇게 환경이 어려운데 할 수 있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그런 상황에서도 여러분들의 삶을 역전시켜 주실 거예요. 네, 그것처럼, 예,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처럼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어, 내가 갖고 있는 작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통해서 정말 더 큰, 더 좋은 것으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네. 예, 우리 중고등부 육 번 말씀 육 번 풀어보시고요. 자, 마지막 칠 번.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이 쓰시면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믿으시죠? 내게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올해 이천이십일 년 한 해 하나님께 맡기고 드릴 수 있는 것이 있다면 한번 적어봅시다. 자, 문제 이해되죠? 네. 자, 맞아요. 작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네, 하나님이 쓰시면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중고등부 여러분들에게 있는 그 작은 것은 무엇이에요? 네, 그래서 하나님한테 맡겨드리면 그 하나님께서, 어, 그것을 가지고 또 크게 역사하실 수 있는 그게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 있겠죠. 그게 뭐가 있을까? 각자 한번 고민해 보시고 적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도 칠 번까지, 일 번부터 칠 번까지 풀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 한 주간, 어, 또 담임 목사님 말씀 잘 생각하면서 또 열심히 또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요. 다음 주부터는, 어, 또 예배가 정상적으로 하니까 우리가 최대한 교회에서 볼 수 있기를 기도하면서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복된 주일 계속 보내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